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긴 거 올려주시고.
다음에 겹치면 갈게요.
네.
아닙니다. 겹칠게요. 오케이, 오시게요.
뭐? 오시게요?
아,
얻어줬어.
뭐죠? 없어졌는데요?
그걸 두 개 쓸 거야.
아, 밍꾸님이 칠십오였으면 더 빨리 잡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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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뭐냐.
<laughs> 아, 아.
아.
아, 아.
아, 좀 바로 극딜 쓸게요.
저 fountain cool이에요.
네. 네. 사선 이제 좀 내려요. 이거 오른쪽 계속 붙어도 돼요. 좀 더 올게요.
오른쪽.
오른쪽이요.
오른쪽.
아우, 쉣.
개이득이죠?
오, 망했다. 블링크도 받고 실패했네요.
좀 쓸게요.
해도 쿨되면 되겠네요.
네, 음, 조금 남았어요.
프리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사선 안 넘겨.
네, 안 쓸게요. 어차피 쿨도 안 돌았어.
네. 사선 내려요. 아, 사선이 내, 내려갑니다. 넘기죠?
넘기죠?
넘겨, 넘겨.
이거!
하나, 둘,
해도 드렸어요.
네.
안 보여.
오른쪽으로 치요.
아, 아직 쿨일 거예요. 잠깐만요. 봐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합시다. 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씨, 그래.
사선 보고 바로 극, 극딜 때릴까요? 이렇게.
네.
십 초 남았어요.
네. 그럼 천천히.
조금, 어, 땡기셔야 되는데. 어, 조금 더.
일로 와라.
얘 왜 안 오니?
네.
왜 이렇게 천천히 와. 가까이 와.
슬로우 걸려. 가서 내려요. 권능 한번
오늘 발판 있어요.
발판 있어요.
보고.
감자도 같이 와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아, 제 캐릭터 너무 잘 보이네.
사선 보고 프레이 올리면 됩니다.
어, 안 보여. 여기 있다.
사선 보고 바로 극딜. 프레이 올리면 돼요.
와, 너무 아픈데? 잠깐만.
분바도 불러주시면 됩니다. 시, 아니지.
아이씨.
어, 내 캐릭터 안 보여.
아, 좋다. 오, 괜찮아요.
어, 아니구나.
앞에 왼쪽 같은 거 있습니다.
왼쪽 작은 발판.
왼쪽 뒤에 제가 살려볼게요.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피해버려.
어, 이게 닿네?
잠깐만요.
중앙에서 딜. 해서 내려요. 오른쪽 분바타. 회오리 감자. 강화레이저.
헤드 한번 드렸어요.
뭐 트레이드 할게요.
네. 잘 잡아주시면 돼요, 이거.
딜 할게요.
아, 이게 왜 맞는 거요?
네.
발판 있어요.
뒤로.
어, 건, 아, 할게요,
페이지 끝이
음, 아프다.
그죠?
왼, 오, 왼쪽에 발- 발판 있습니다.
어, 친구야. 어, 어.
왼쪽에 작은 발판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왼쪽에 큰 발판.
빵.
어.
어어?
그랑
해도, 해도, 해도 한 번만 나중에 해줘.
해도 쿨이에요, 이 분.
오케이.
슬로우요.
어, 나 왜 죽어? 아, 왜 맞아?
극딜 씁니다.
강화레이저.
오, 좀 바꾸자.
아, 아.
타수 못 받은 사람 있나요?
저요.
쓸게요.
어, 뭐야.
아이씨.
해도 사십 초인데 그 전에 넘어갈 것 같네요.
몽키, 몽키,
똑같뷰!
몽키, 몽키즈.
아 미친. 몽키도 키 세팅이 없어서 열어야 저 저 못 쳤어요.
음.
죄송. 검은색 확인하시고. 검은색 맞죠?
네.
맨날 헷갈려.
아, 아.
너무 바빴어요.
아, 이거 신생 못 하겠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여기가 아닌데 이게 뭐
아, 씨. 아, 죽겠다, 또. 어. 으아!
어, 잘못. 예.
음, 아프네.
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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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어, 개 아파. 에테 쓰고 하니까. 아니, 에테가 아니라 저거, 뭐야. 오버로드 키고 하니까 존나 아프네. 미쳤네, 이거. 어, 그만.
아우, 아파.
아, 존나. 자꾸 죽여야 됐어.
아, 빨리 이겨.
아, 엔드 선생님 데카 다섯 개야.
아, 지금 그냥 뭐 포기하고 지금 또 데카 안 보고 있어.
염탐 수고용.
그냥 존나 패고 있어.
<laughs> 염탐 수고염.
아, 그냥 빨리 깨고 싶어, 지금. 나 그냥 안 보고 그냥 존나 패고 있어요.
진일라 했다? 벌써 아웃.
아.
어떻게 일곱 개를 쓰니?
아이, 지금
어, 뭐야. 일- 잘못 봤구나. <laughs> 깜짝이야.
존나 패, 존나 패. 빨리 깨.
개 놀랬네.
빨리 깨. 십사 분 컷, 십사 분 컷.
아, 제가 올림, 그러면.
아,
살았어. 죽을 것 같은데? 죽는다. 어, 살았다. 오, 살았다. 살아나, 살아나, 살아나.
아, 그만, 그만, 그만.
어, 시드니 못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십삼 분, 십삼 분. 죽여, 죽여.
아, 씨부레야.
계속 죽여, 죽여, 계속 죽여.
어,
끝났다.
너무 쉽죠?
노잼.
십이 분 반. 좋아요, 좋아요.
너무 쉬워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봐주셔서.
수고하셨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안 먹었다.
갑니다.
어, 복교님이 까고 싶, 아, 복교님이 아,
제가, 제가 까면 안 돼요? 아, 저, 이- 아, 누가 까요?
저요, 저요, 저요.
기웅님, 음, 이백 퍼 가시더라고요.
저 이백 퍼긴 해요.
저도 이백 확이네요.
아, 그러면은 까세요.
아, 자.
보세요.
제가 함, 제가, 제가.
기웅님 고고. 기웅도 이백 퍼니까.
No no.
한 대씩만 쳐도 되나?
어?
어!
까쳤다.
어, 어!
누가 깠는데?
저 한 대 쳤는데 빨, 까, 까졌어요.
전 아직 천.
죄송.
어, 뭐 떴나? 아닌가? 뭐 뜬 것
어, 이거,
어, 오, 떴다,
같긴 한데.
이거, 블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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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레이드.
왼쪽에 뭐. 왼쪽에 총, 총 아님?
어, 총인가?
<laughs> 총 아님?
죄송, 죄송.
피스톨?
저, 저 한 대 쳤는데 그랬어요.
터졌어요?
죄송, 죄송. 먹을게요. 잠시만요.
총 같, 총?
아직 안 먹었어요.
이거
아직 안 먹었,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뺐지!
총 같은데?
어!
아.